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죠? 때로는 삼 개월, 때로는 한 달 이상 걸리는 그 성전을 향하여 갔던 그 이유는 자신의 인생의 가장 큰 도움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그들이 믿었기에 그 험난한 길을 떠났다는 겁니다. 내 생을 포기하고 위험을 감수하고 그들이 나아갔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이 있습니다. 명예가 있습니다. 주여, 그것도 필요하지요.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큰 필요는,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만으로 우리가 만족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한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운데 늘 도우셨어요. 창조주 하나님이 도우셨고요. 구원의 하나님이 도우셨고요. 더 감사한 것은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늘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칠 절, 팔 절의 결론에 이르는 것이죠. 칠 절, 팔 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늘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요, 오늘 본문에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 환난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환난이 올 때에 그것을 견뎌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고 또 때로는 그 환난을 피할 수 있는 길을 허락하신다는 의미라는 거예요. 환난 없었으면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에게 환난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기 때문이지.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 출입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돌아오는 그 발걸음까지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는 겁니다. 그 의미도 있고요. 또 다른 의미는요, 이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 오실 그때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의미도 있다는 것이죠. 누구에게 그 은혜가 주어집니까? 하나님만 도움으로 여기는 자들에게 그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편의 배경을 통하여 찬양이 기록되었죠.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없애주신다? 아니면 견디게 하신다? 견디게 하신다. 이기게 하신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눈을 들어 산, 산이 아니라 뭐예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이, 지켜주심이, 보호하심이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의 삶의 고백이 이런 고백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어떤 고백이요? 따라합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한 번 더 고백할 때 나를 지키신 자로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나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다 나를 해치지 못합니다. 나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나의 환난을 면케하시며 그가 나를 지키시 나의 출입을 지켜주십니다. 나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어디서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우리 함께 말씀 생각하며 우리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순례자의 그 여정 속에 때로는 낮의 해가 우리를 위협할 수 있고요. 밤에 강도의 위협과 사나운 짐승들이 우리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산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나의 도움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만을 신뢰할 수 있는 그 믿음이 내 안에 회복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주여 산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